케이티엑스 이음이라고 해서 새로운 또 교통의 어떤 패러다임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어떤 예, 케이티엑스 이음.
어, 이름이 예쁜데요. 예.
네.
네, 지역과 지역을 잇는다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그렇죠. 예.
예.
자, 기존의 고속철도 케이티엑스가 서지 않는 곳에 역사가 생기고 케이티엑스 이음이 이제 정차를 하게 된다는 얘기인데 울산도 정차를 당연히 하게 돼요. 네.
맞습니다. 언제 어디에 서게 되고 또 철도 교통에 있어서 어떤 변화가 앞으로 생기게 될지 오늘 체인지업에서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서울에서 안동까지 개통된 중앙선 케이티엑스 이음은 일부 구간 전동화 공사가 마무리되면 올해 말에 울산과 부산에도 개통됩니다. 국토교통부는 연말 개통을 두 달 앞둔 오는 시월쯤 정차역을 최종 확정할 예정입니다.
자, 지금 현재 진행 상황이 궁금합니다. 어느 정도 지금 개통이 되고 어, 운영되고 진행이 되고 있는지요. 예, 먼저 예, 안정환 박사님께서.
네.
예.
예, 원래는 이제 중앙선 도담 영천 복선 전철화 사업이란 게 있습니다. 이게 이제 도담에서부터 이제 안동까지 이제 반 정도가 이제 공사가 끝난 상태고요. 당연히 공사가 끝나면서 이제 열차도 케이티엑스 이음이 운행이 되고 있고 이제 그 나머지 구간 이제 안동부터 영천 구간이 올해 말에 이제 공사가 끝나게 되어 있습니다.
예.
공사가 끝나게 되면 이제 서울부터 이제 울산을 거쳐가지고 이제 부산까지 이제 연계되는 그 철도 서비스가 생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올해 말에 이제 어, 빠르면 개통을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울산 남구 삼산동의 태화강역. 지난 이천이십일 년 동해선 광역전철이 개통됐습니다. 여기 울산 도심에 있어 많은 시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올 연말 개통될 중앙선 케이티엑스 이음도 이 태화강역에 정차하기로 확정됐습니다. 울산에서 서울까지 세 시간이면 갈 수 있게 돼 그동안 케이티엑스를 불편하게 이용하던 동구와 남구 주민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케이티엑스 타려면 일단 그 케이티엑스 역까지 가야 되는데 그 거기로 가는 시내 버스가 잘 안 돼 있어서 배차 시간도 길고 이래서 좀 불편했어요.
지금은 언양까지 가는 게 너무 불편하고요. 동구 사람이거든요. 언양까지 가는데 한 시간 걸리는데 여기 생기면 이제 금방 이삼십 분이면 오니까 잘 이용할 것 같습니다.
우선 시민들은 대환영이죠. 그렇게 되면은 거의 언양으로 가는 경우는 무구동 있는 분 말고는 거의 이쪽으로 다 올 겁니다.
울산에서 태화강역 말고도 케이티엑스 이음을 탈 수 있도록 해달라는 정차역 유치운동이 갈수록 뜨겁습니다. 울주군은 지난 칠월 군청에서 케이티엑스 이음 울주군 남창역 정차 범군민추진위원회 출범식을 열었습니다. 울주 군민들은 국토교통부에 남창역 정차를 요구하는 서명을 하고 온산공단 수요와 울주군의 서부와 남부권 양축 개발, 나아가 미래 발전을 위해 케이티엑스 이음의 남창역 정차는 꼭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국민을 만나서 설득을 시키고 그 미래 자녀들을 위해서 꼭 케이티엑스 이음은 남창역 정차에 유치되어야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울산 북구도 서명운동을 펼치며 케이티엑스 이음 북울산역 정차 유치운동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북울산역은 철로와 역사 등이 이미 확보돼 있어 추가 건설 비용이 들지 않고 북구 신도시와 경주 등 교통수요 증가도 예상돼 케이티엑스 이음이 꼭 정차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북울산역이 정차가 되면은 우리 북구, 외동, 입실, 어, 중구 혁신도시 내 직원 등 많은 분들이 이용이 예상되어 어, 북울산역의 정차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경쟁이 어느 상태인지 좀 짚어보고 이야기를 좀 풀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예. 교수님, 이거 어느 정도 지금 경쟁이 지금 진행되고 있나요? 치열하게?
일단은 어, 정차역에 대해서 당초에는 어, 부산은 신해운대역, 그리고 울산에는 태화강역 이렇게 고정을 해서 나왔습니다만은 추가로 많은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하자.
예. 음.
그래서 각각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어, 부산은 이미 서너 곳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울산 같은 경우는 지금 남창역과 북울산역, 또 북울산역은 예전에 어, 그 역사를 새로 크게 하는 그런 교통영향평가 심의를 또 거쳤습니다.
네.
그래서 케이티엑스가 쓰는데 문제가 없도록 만들었거든요.
네. 음.
다만 이제 태화강역하고 거리가 너무 좀 짧다.
가깝다.
예, 십 킬로미터 정도밖에 되지 않는 그런 거리가 되다 보니까 이 여기서 굉장히 어려움이 좀 있다는 겁니다.
음.
그 남창역도 지금은 굉장히 가깝거든요.
네.
십육 킬로미터 정도 태화강역에서. 그래서 국토부에서 볼 때는 이 너무 가까운 거 아니냐. 왜냐면 국가에서 볼 때는 이 거리의 역간거리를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뭐 속도도 물론 중요하겠지만은요, 케이티엑스 이음이잖아요.
네.
이어주는 역할도 사실 무시할 수 없는 예,
어, 그렇죠.
예, 그 부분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 가치가 아닐까 싶은데, 그래서 아니 근데 어쨌든 가다 서다 이게 특화돼 있는 거라면서요, 이게.
근데 이게 가능한지 좀 궁금해요. 그렇죠? 아까 박사님도
예,
예.
말씀하셨으니까.
조금의 이제 장점이 있는 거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그 케이티엑스 이음 정차역은 기본적으로 이제 광역철도 부산부터 울산을 지나가지고 뭐 경주, 포항까지 가는 그 광역철도 서비스와 환승이 되는 역에 정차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뭐 어느 역을 선정을 하든지 간에요.
네.
그래서 당연히 이제 환승이 좀 편한 역이 되어야 될 거고, 기왕이면 뭐 도심 쪽에 있고, 그리고 도심 내의 서비스를 컨트롤할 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가기도 굉장히 편한 역이 되어야 된다는 거는 뭐 바뀌는 게 없습니다.
음.
하지만 이제 주변에 이제 도시 계획이나 이런 것들과 조금 이제 시너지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면 당연히 더 도움이 될 수는 있겠죠.
음.
하지만 이제 근본적으로 이제 케이티엑스 이음과 이제 광역철도와는 이제 서비스의 위계가 다르기 때문에 그 위계를 서로, 그러니까 서로의 장점들을 살릴 수 있는 차원에서 이제 결정이 되어야 된다는 그거는 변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음. 네.
무엇보다도 사실은 저는 중요한 거는 이제 부산 도심 한 세 개 정도의 역을 들어서잖아요.
네.
울산도 세 개 정도의 역이란 말이죠. 근데 앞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서울에서 지금 안동까지 먼저 일단 개통이 됐지 않습니까? 그 이용객들을 보면 제천, 제천, 그다음에 원주, 기타 뭐 양평이 있던가 이렇게 이런 데가 거의 하나의 생활권이 됐습니다.
음.
저는 사실 그 영남권도 그렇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러면 울산과 부산, 뭐 심지어는 경주까지도 마찬가지겠지만 이런 생활권을 좀 잇는 역할을 케이티엑스이음이 대신해주면 역사가 조금 가깝고 자주 서더라도 우리 지역 주민들이 그게 문제가 없다라는 어떤 합의가 된다 그러면 저는 다 뭐 역사가 다 서도 충분하지 않을까.
음. 음.
그리고 좀 전에 우리 교수님 말씀하신 게 역간 거리를 말씀하신데 제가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네.
그 경주역에서 그 북울산역까지 거리가 삼십이 점 칠 킬로미터가 돼 있습니다. 그 이동 속도가 노반 속도가 설계가 이백 킬로미터 돼 있는데 이백 킬로미터의 경우에 최소 역간 거리는 십삼 점 이 킬로미터 돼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십이 점 칠 킬로미터 돼 있기 때문에 역을 정차하는 데는 문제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북울산역에서 태화강역까지는 백오십 킬로미터 속도로 달릴 수가 있습니다. 거기 역간 거리는 최소 칠 점 사 킬로미터. 그 지금 현재는 구 점 칠 킬로미터가 돼 있습니다.
네.
그래서 남창도 마찬가지 태화강역에서 그 남창역까지 백오십 킬로미터 속도로. 그래서 간격은 십육 점 이 킬로미터. 그래서 칠 점 사 킬로미터 넘어가기 때문에 역간 거리에는 문제가 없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우리 김종훈 의원님 말씀하신 것처럼 정차하는 부분은 혹 국가철도, 중고속열차, 고속열차 이런 관점에서 볼 게 아니라 주민들의 주택에서 정차역까지 또 정차역에서 수도권까지 갈 수 있는 시간을 조금 더 배려해서 정차역을 정했으면 좋겠다.
네. 음.
음.
주민들이 원하는 곳에 정차를 할 수 있고 주민들이 타고 싶은 곳에서 탈 수 있게끔 하는 것이 또 대중교통의 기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 이 자리에서 우리는 안 되는 이유를 찾기보다는요, 어, 될 것 같은 그런 방안들을 함께 이야기를 나눴던 아주 의미가 있는 예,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신 네 분, 예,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